선생님 안녕하십니까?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팔일 목요일 저녁입니다. 오늘 진료 마치고 초음파 정리를 정리하다가 문득 비가 오고 그래서 생각이 나서 옛날 생각도 나고 또 여러 선생님한테 또 소개할 것도 있어가지고 육 층 저희 병원 소정강당으로 올라왔습니다. 지금 여기가 소정강당입니다. 아, 소정강당에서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우리 영남 임상 초음파 연구회 정기 집회가 있고 또 어, 경우에 따라 여기서 초음파 워크숍이나 세미나도 어, 개최가 됩니다. 먼저 소정강당 어, 선전하기 전에 에, 제가 하는 그 김일봉 원장 상복부 초음파 이십팔 영상 개인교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이천 그러니까 십육 년부터 아, 일월부터 제가 이제 어, 초음파 그 아카데미를 개설했습니다. 여덟 명 정원으로 이 주간 여덟 차례 워크샵을 어, 개최했습니다. 워크샵은 실습 위주로 진행하고 어, 복부, 갑상선, 경동맥, 또 갑상선 에프엔에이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지금 이십칠 기까지 진행되고 또 이십팔 기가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또 진행됩니다. 아, 요 마감이 되었습니다. 여덟 명 다. 그래서 십이월 말까지 내년 일월 초까지는 이 용초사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중간 짬을 이용해서 제가 상복부 초음파 개인 교습만 마련했습니다. 어, 상복부 초음파 개인 교습 일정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에서 십삼 일, 삼 일 과정으로 어, 서울역 디오빌 오피스텔에 진행합니다. 어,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에서 십삼 일, 삼 일 과정은 세 명, 세 분의 선생님 모집하는데 두 분이 신청해가 한 자리가 남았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팔일에서 이십일, 삼 일 과정은 지금 현재, 어, 어, 모집 중입니다. 예. 여기에 참여하시는 선생님께는 제가 선물이 많습니다. 우선 첫 번째 용초사에 참여하시는 분께 드리는, 예, 초음파 스캔법 동영상, 복부 전영역하고 갑상선 경동맥에 포함된 유에스비를 선물로 드립니다. 또 요번기에 참여하시는 분에게는, 어, 별도로 그 송도 초음파 소식지 이천십이 년 오월 십육일부터 이천십팔 년 어, 구월 십오일 제삼백칠십오까지 들은 예, 송도 초음파 소식지하고 또 그 상복부 초음파 이십팔 영상 요거 디브이디를 유에스비에 이어드립니다. 그렇게 유에스비가 두 개가 됩니다. 어, 송도 초음파 소식지는 이 안에 여러 가지 어, 초음파 소식, 또 재밌는 어, 초음파에 관한 이야기, 또 저희 병원의 초음파 정리가 아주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어, 굉장히 많은 천여 개 이상의 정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공부하시는데 아주 어, 도움이 어, 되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어, 신청은 대구 김일봉 내과의원 공오삼 칠사삼 이공팔구 공일공 사오삼일 이공팔구 아이엘비오엔지 케이엠 한메일 점 넷으로 연락해 주시면 택배로 보내드립니다. 그러면 제가 이 참 마음의 고향이고 우리 어, 영남 임상 초음파계의 저 강의장인 이 소정강당 김일봉 어, 내과의원 육 층 어, 소정강당의 어, 여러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지금 여기에 보이는 카텐이 바로 어, 소정강당의 이제 카텐이죠. 어, 이 카텐을 제키면 어, 여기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카텐을 제치면 어, 이렇게 이제 어, 빔의 스크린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흰색으로 이렇게 돼, 그러니까 어, 스크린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보이는 것이 어, 스피커, 아, 여기 모니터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스피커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. 스피커 장치. 그 다음에는 어, 마이크가 또 저 있습니다. 마이크는 여기 지금 가려가 안 보이는데 여기 또 어, 마이크가 아, 마이크가 이렇게 마이크가 보입니다. 마이크가 보이시죠? 아, 그 마이크가 이렇게 어, 마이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쭉 소정강당을 소개해 드리죠. 자, 자, 마이크. 의자는 지금 삼 인용 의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어, 열 개가 있습니다. 이쪽에 다섯 개, 이쪽에 네 개, 그렇게 세 명씩 앉으니까 저쪽에 또 예비용 의자 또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삼십 명이, 어, 안, 앉을 수가 있고, 또 보조 의자를, 어, 사용하면 여기 한 최대 맥시멈, 어, 오십 명까지, 어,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오십 명 되면 꽉 차지요. 어, 그리고 지금 이, 지금 보이는 것이 이게 이제, 어, 침대 베드입니다. 이거는 초음파 스캔법, 스캔 그 실습할 때 여기에, 어, 모델이 누울 수 있는, 어, 실습 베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지금 요거 보이는 것은 여름철에 사용하는 그 에어컨입니다. 에어컨이 시설입니다. 에어컨이 상당히, 어, 파워가 좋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것이 이 히, 기름을 이어 가지고 때우는 히터입니다. 히터인데, 어, 뭐 처음에 켤 때는 조금 냄새가 나지만, 어, 그러나 아주, 어, 파워가, 아, 좋습니다. 그래서 전체 이렇게 멀리서 한번 이렇게, 어, 소정강단을 보겠습니다. 아주 소정강단 아담, 아담합니다. 이렇게 아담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화장실이 <laughs> 준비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이죠. 화장실인데 여기 화장실입니다. 불을 켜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유감스럽게 남자 여자 <laughs> 따로 만들지를 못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남녀 공동으로 쓰니까 약간 조금 불편한, 어, 점이 있습니다. 예. 그러나 뭐 참석하는 선생님이 대부분 남선생님이라서 아직까지는 크게 불편한 것은 못 느낍니다. 다음에 이 자리는 이제, 어, 우리가 입구에서 들어오는, 어, 어, 드-, 들어오는 여기에서 이제 모임도 하고, 어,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, 어, 스탠드 피처로, 어, 앉아가 있고, 여기는, 어, 정수기고, 요로서 공간이 이렇게 아늑합니다. 이렇게 공간이 아늑한 공간에서 여기 앉아가, 아, 담소도 즐기고 또 이렇게 앉아서 커피도 마실 수 있는, 아, 장소가 되겠습니다. 다음에, 아, 요 입구가, 어, 게실입니다. 여기 이제 사무실 겸, 아, 게실이 되죠. 문을 열고 드렸습니다. 이 방은 좀처럼 개방을 하지 않는, 아, 않는 방인데 이 방이 한번 들어갑니다. 정리가 안 돼서 조금, 어, 그렇습니다. 지금 창고 비슷하게 쓰고 있습니다. 예, 예, 방이 창고 비슷하게 있었는데 여기에 뭐 여러 가지 책자하고, 어, 그걸 어, 이어놨습니다. 아이고, 지금 정리를 한다 하는 것이 정리를 못 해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이는, 어, 클리어 박스가 제가 만든, 어, 초음파 그 정리, 어, 정리집이 여기 쫙 예전에 이제 한창 많이 할 때, 어, 적어놓은 정리집이 이렇게 정리가, 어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로 봐서는 이 보물입니다. 엄청나게, 어, 많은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뭔가, 어, 궁금하시죠? <laughs> 아, 네, 전 초음파 그때 할 때 초음파 이제 정리를 이렇게 모아놨는 거죠. 그때, 어, 한번, 한번 아무거나 한번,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예. 요걸 한번 빼고 한번 보겠습니다. 밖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이렇게 초음파 정리를 이렇게, 어, 모아가지고 그 당시에는 디지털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일이 에이포 용지에 이렇게 적어가지고 사진을 찍고 병리 사진도 찍고 정리집, 이 전부 다 정리의 집입니다. 이렇게 전부 다 정리를 해가지고 예, 파일에 이 파일이 이제 책장 가득하게, 아, 담겨져 있습니다. 예. 자, 바깥의 경치가 아, 아주 좋습니다. 이 바깥으로 나오시면 병원 바깥이죠. 예, 병원 바깥에 이렇게, 어, 테라스로 나왔습니다. 육 층이라서, 어, 이 병원 주위에 아파트가 이렇게, 어, 쭉 관찰이 됩니다. 자, 비가 내리는, 어, 대구입니다. 대구는 비가 굉장히, 어, 드문 지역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비가 상당히 많이 오고 있네요. 예, 그래서 저는 비 오는 풍경을 상당히 좋아합니다. 그러면 선생님들한테 비 오는 풍경, 어, 사진을 한번 구경을 해 드리겠습니다. 저도 비를 좋아하니까 비 오는 모습 한번, 아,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. 이, 이처럼 비가 많이 오는 경우는 상당히 드뭅니다. 그래서 오늘 좀 특별한, 아, 기분이 나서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왔습니다. 그냥 비 오는 대구 병원 주위의, 아, 길 모습을 한번 찍어 볼까요?
뭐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이 풍경. 비 오는 김일봉 내과의 주위의 모습이죠. 빗소리와 함께 아, 대구시 수성구의 비오는 풍경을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.